해준다는 거죠.
네. 어. 야, 이게 또 결국 이제 남녀의 또 정말 꽉 와닿네요, 진짜. 네.
예.
자, 그리고 이제 보면 이제 페이스북에 보면 이제 팬페이지라는 게 있잖아요. 거기 보면 책에도 보니까 거기 뭐 우리나라도 뭐 연합뉴스라든지 뭐 조선, 이거 우리나라 신문사들도 거기다가 자기 팬페이지 만든다 그러는데, 그 미디어하고는 페이스 미디어 쪽은 그 페이스북하고는 경쟁한 게 아니라 미디어하고 어떤 뭐 아까 보완 관계가 되는 건가요?
예.
어, 어떻게 보세요?
그러니까 유 선배님이 그 씨엔엔 그 운동하다가 만나셨다잖아요.
보세요? 네네, 네, 네.
네.
예, 저는 이게 이것도 이제 그 상호 보완 관계가 있다고 생각해요.
음.
지금 보면은 우리나라 지금 현재 이제 조선일보라든지 어, 야후 코리아도 벌써 이제 야후 계정처럼 미국 야후나 또는 미국의 그 워싱턴 포스트라든지 뉴욕 타임즈도 벌써 그, 그 social plugin이 붙었고요.
네. 음. 음. 네.
또 씨엔엔 같은 데 방송국 같은 데서는 굉장히 잘 이용하더라고요.
네.
어떻게 이용하냐면은 어, 실시간으로 뭐 중계는 말할 것도 없지만 survey 같은 걸 갖다가 예를 들어서 뭐 그 오바마 대통령 그 저 그 미셸 오바마를 초청해 가지고 그 래리 킹 라이브에서 할 때 우리나라에서 지금 다 볼 수 있는 건데 할 때 보니까 막 실시간으로 페이스북에 어, 여러분들 참여하셔가지고 질문하십시오 하면 래리 킹이 앞에서 그 보드 뭐 이런 이 정도가 아니라 이만한 거죠.
네. 음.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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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거기서 이제 질문 나오고 답변하고 하는 식으로 나가고 있고요. 또 뭐 월드 뉴스 투나잇 같은 거라든지 뭐 여러 가지 그 어, 비즈니스 투데이 같은 거 전부 계정이 씨엔엔 같은 에이비씨 뉴스도 마찬가지입니다.
네.
에이비씨 뉴스도 지금 그 페이스북이랑 동, 공조하고 있고요. 그래서 미디어랑은 페이스북이 지금 찰떡궁합이고요.
아, 네.
굉장히 어, 아주 그냥 서로가 그리워하는 상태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.
자, 근데 미디어하고는 찰떡궁합할 수 있는데, 미디어의 그, 그 시제, 취재를 하고 컨텐츠를 만든 사람들은 보통 우리가 기자라고 하지 않습니까? 근데 보통 우리가 기사를 쓴 사람 중에 기자들만 쓸 수 있었고, 우리 같은 일반인들은 기자를, 기사를 써, 쓸 수가 없어요.
예.
블로거 같은 거에 좀 썼, 썼는데, 이런, 이렇게 페이스북 같은 게 많아지면은 우리 같은 일반인들도 자기 분야 전문성이 있다면, 자기가 어떤 에이비씨나 그런 데 해가지고 뭔가 그렇게 해서 하-, 한다면, 미디어선 좋아지겠지만 그 안에 있는 기자라는 직종에 있는 사람들과 어떤 그 저, 지금 여기 다 전문가들이니까 책과 쓰는 거 아니면 이런 사람들과의 그 관계성은 어떻게 보시는지.
저는 그렇게 생각, 저도 아까 말한 기자인데요.
기자라는 그,
이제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신문사나 방송사의 시스템을 갖고 여기에 도입을 하면은 좀 이게 충돌나는 개념이 있을 것처럼 보이지만은 결국에는 이게 환경이 바뀌지 않았습니까?
네. 음. 네네.
미디어가 결국엔 여기에 그 철저하게 어, 적용하고 트위터를 이용하고 페이스북을 이용한다면은 뭐 저기 뭐야 우리 독서라의 고재일 기자처럼 굉장히 자기 브랜드를 강화하는
음. 네. 음, 네네. 네. 그분은 뭐 시사인보다 그분이 더.
<laughs> 그분이 기업주인 줄 아는 분도 있죠.
예.
예. 근데 그런 일들이 사실 미국에는 그 방송보다 어떤 그 방송을 진행하는 사람이 더 유명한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?
예. 예. 음.
사실 우리나라도 그런 패턴으로 가지 않나.
네네. 아.
이제 우리 고피디님도 더 유명해지는 그런 게 브랜드가 되는.
네. 네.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이게 요즘 보면은 김성주 아나운서인가요?
예, 아, 아나운서 있잖아요. 프리랜서 전향했다가 프리했다가 엠비씨에서 프리했다가 엄청나게
네, 프리로
네.
뭐야 속된 말로 개고생하다가 <laughs> 개고생하다가 요즘 이제 다시 좀 이렇게 되는 분이 계시잖아요.
고생하시고. <laughs>
그것처럼 아나운서들이 그 프리로 안 하면 거의 월급도 되게 작더라고요. 대부분 일하는 것만큼. 근데 지금 이제 프리가 아, 쉽지 않지 않습니까? 근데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이렇게 페이스북이나 이런 게 지금 활성화되면은 지금 나름대로 그 경쟁력 있는 기자건 아니면은 어떤 서드 파티에 있는 어떤 일반 사람이라도 정말 컨텐츠를 잘 만든 사람한테는 되게 좋은 어떤 부적이나 명예적으로나 좋은 기회가 더 오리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.
이 소셜미디어에서는 일반적으로 그 어떤 상품의 유통이 잘 안 이루어진다는 얘기를 했었는데, 지금 제가 분석해 본 바로는 지서, 지식이라고 하는 상품이 된다고 하면은 굉장히 만들어지고 그게 가, 가공이 되고 유통이 되는 걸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.
네. 네. 어.
실제.
네.
그러니까는 어, 지식이라는 한 상품을 개발할 수 있는 사람.
음.
그러니까는 저는 제가 강의하면서는 그분들을 지식기업가라고 얘기하는데, 지식기업가에는 기자도 들어가죠.
네, 네, 네. 네.
그러니까 기자라는 어떤 미디어적 성격보다는 지식의 상품을 개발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매력 있게 배포할 수가 있고 유통할 수 있는 힘만 있다면 굉장한 그 파워를 갖지 않을 거다, 받, 받을 수 있을 거다 생각합니다.
아, 네. 아,
예.
그러니까 어떤 그 엠비씨나 뭐 조선일보는 그, 그 회사의 브랜드보다 그 개인의 역량.
예. 그렇죠.
자, 그 다음에 요건 제가 이제 요즘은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궁금한, 제가 페이스북을 한 이유예요.
음.
이, 저, 이, 이것 때문에 제가 페이스북 한 달 전에 이제 제가 하기 시작했는데, 저는 지금 보면은 이제 뭐 저나 여기 계신 분도 다 보통 회사 같은 경우다 뭔가 서비스를 하려면 웹페이지를 만들지 않습니까?
예, 예.
그래서 웹페이지 만들기까지는 돈이 많이 들어가요. 그죠? 디자이너 개발비에서 막 한단 말이에요. 그 다음에 페이지를 만들면 되는 거냐? 그게 아니라 그 다음부터는 이제 알려야 될 거 아닙니까? 마케팅하면 또 회원들이 와야 되고, 근데 이미 네이버 있고 조선일보 있고 뭐 크레도 있고 뭐 이렇단 말이에요.
마케팅.
나는 일, 인 기업이고 난 작은데 알리는데 그거 돈만 들여도 되는 게 아니었습니까? 돈 말고 다른 것도 있어야 되는데 두 가지가 너무나 힘들고 그런데, 저는 그래서 페이스북 제가 한 이유는, 야 그럼 이렇게 할 게 아니라 회원 정보 뭐 페이스북 갖고 내가 안 갖고 그냥 내 독점하지 않고 페이스북에 회원들 거 갖고 하되 여기 이런 팬페이지 같은 걸 만들어 가지고 여기서 아예 서비스를 오픈한다면 구태여 내가 개발자니 디자이너는 쓰지 않고 내 컨텐츠만 좋고 내 좋은 전문 지, 전문가들만 좀 같이 해서 으쌰으쌰 잘한다면은 어떻게 보면 네이버가 여기서 하나 조선일보 하나 똑같은 팬페이지일 거 아니에요. 이 페이스북 안에서는.
아주 평등하죠.
네, 평등할 거 아니에요.
너무
그렇다면 이거는 어떤 일 인 기업이나 어떤 그 소기업이나 어떤 뭔가 어떤 역량, 어떤 거에 기획력 있는 사람들한테는 이게 되게 좋은 기회 땅이면서 서비스 웹이라는 웹 자체도 우리가 구태여 내 웹 서비스 웹을 만들 필요가 있을까? 아, 저는 이제 그런 퀘스천이 들면서 한번 부딪혀보자 해본 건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저희가 이 책을 제가 어, 처음에 기획을 했을 때 최규문 이사님한테 물어봤어요.
네. 음. 네.
전화로 최 이사님 제가 이런 책을 만들려고 하는데 최 이사님 참여하시겠습니까?
네.
라고 하니까는 저한테 나서면 적극적으로 지원해주겠다.
네. 음. 네.
전화로 먼저 동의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죠.
네.
올리니까 많은 분들이 참여하는데 유 이사님이 이 글로벌 경험이 가장 많은 분, 내가 저분이 우리 책에 넣어야겠다.
음. 네. 아. 아.
그리고 그 판단이 딱 들어서고 제가 어떻게 했냐면 출판사에 바로 전화했습니다.
네.
제가 페이스북에 대한 책을 쓰고 싶습니다.
네. 네.
근데 참 감사하게 더숲이라는 출판사에서 계약서까지 준비해놨더라고요.
네. 아, 네.
그날 가서 당장.
<laughs>
그래갖고 그때 그래서 유월 저희가 며칠이죠? 중순이었죠.
예, 유월 한 십팔 일 뭐 그 전에 했었죠.
유월 십팔일 날 가서 그 출판사한테 얘기를 했어요.
예, 예.
뭘 얘기했냐? 칠월 삼십일일까지 책을 내주기로 약속을 하면은 우리가 출판 계약을 하겠다.
네.
근데 말 그대로 거기서부터 페이스북에서 벌어져서 책을 만들고 페이스북 중심으로 했는데 아무 문제 없이 사실은 요즘 그 인기 많습니다, 이 책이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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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<laughs> 그래갖고 제가 그런 생각 들어요. 정말 아이디어만 자기의 아이디어를 페이스북에 좀 어느 정도 맞아야죠.
네.
전혀 엉뚱한 아이디어를 뭐 이렇게 하는 건 안 되고 어, 기발한 아이디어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충분하게 사람들도 모을 수 있고 또 협력자도 모으고 또 유통까지도 할 수 있는 시스템이 될 수 있지 않냐 생각됩니다.
그렇죠. 음. 음. 네. 네. 이게 여기에 어떤 그 billing이라든지 어떤 그 social commerce 같은 것, 그 빌링 같은 건 좀 많이 잘, 잘 붙어 있나요? 아니면 이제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더 발전돼야 되나요?
이 마켓플레이스 얘기했죠.
붙이는 단계죠, 지금.
네,
예, 예.
붙이는 단계인가요?
지금
왜냐하면 올 오월 달까지만 하더라도 페이스북이 오억 명을 모아놓고 나서도 사실 장사를 거의 안 했거든요. 예.
네.
이제 오월 달에 들어서 처음으로 크레딧이라고 우리로 치면 도토리, 사이버머니죠.
네.
이제 그거를 이제 도입하기 시작했는데, 예.
아, 아, 그래요? 어.
그게 이제 좀 더 사용, 쓸모를 좀 이제 넓혀가면 언제든지 이게 온라인, 오프라인이 이제 허물어지면서 그게 돈이 될 수 있는 이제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요.
음. 제가 트위터를 보다가 저는 페이스북을 보니까 저도 아이티라는 사람을 보니까 페이스북은 이 백엔드 쪽이, 백엔드 쪽의 아이티 설계가 트위터보다 아주 아주 정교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런 에이피아이 이런 것들이.
네.
그래서 야, 이거는 저는 저, 야, 페이스북은 이건 단순하게 트위터가 치면 그 클럽 그런 게 아니라 얘는 진짜 뭔가 버추얼한 국가, 국가라면 그렇죠. 부가세 걷잖아요. 세금 걷잖아요.
예.
그런, 그런 것들을 지향하는 거 아닌가 결국은 이게.
누가 그러더라고요. 결국에는 금융회사가 되지 않겠냐, 페이스북은. 그런 얘기.
금융, 그렇죠. 뭐 금융에서 하나 다 될 수 있겠네요.
그러니까 페이스북의 최종 목표는 결국 커머스일 것이다라고 그 생각하는 애널리스트들이 태반이죠.
네.
예.
자, 그 페이스북에 시청자분들 좀 질문들이 있을 건데 여러분들 질문 좀 오늘 좀 오버가 됐는데요. 아무래도 <laughs> 이게 재밌다 보니까 내용이 그러다 보니까 좀 오버됐습니다. 죄송하고요. 질문들은 바로 한 이, 삼 분 뒤에 질문 받도록 할 테니까 앞에 질문자 써주시고 질문 써주시기 바라고요. 자, 마지막으로 지금 우리 돈 얘기 나왔으니까 페이스북 수익, 수익 모델 좀 말씀해 주시죠.
예. 예.
간단하게. 네.
저게 이제 징가라고 해가지고 그 페이스북에서 움직이는 게 이제 Social 게임이라고 얘기하는데요.
음. 네네.
그 Social 게임 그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중에 한 사, 네 개 정도의 그 지금 게임을 갖고 있는 업체입니다.
아, 네.
근데 저기에서 지금 올해 일월부터 오월까지 매출만 한 육억 달러.
음. 음.
예.
육억이 얼마입니까? 칠천억.
뭐 거의,
음. 네.
육천육백억이라고 나왔는데. <laughs>
예.
뭐 하여튼 그렇게 지금 그 실제 수익을 올리고 있고, 그러니까 저 수익의 한 삼십 퍼센트를 이제 그 페이스북이 이제 수수료로, 예, 이 플랫폼을 이제 빌려주는 수수료를 이제 하는.
네. 네. 아. 그러니까 우리가 국가에서 부가세 십 퍼센트밖에 안 떼는데 참 이거 좀 많이 떼는 거예요.
어, 지금 앱스토어 다 삼십 퍼센트가 균일입니다.
삼십 퍼센트, 그죠?
이제, 이제 애플 앱스토어도 그렇고요.
아, 네. 네.
이거 네이트 쪽에 지금 그, 그쪽 앱스토어도 그렇고요.
증가는 직원들이 한 몇 명 정도 되는 회사입니까?
처음에 시작은 저기도 일곱 명인가 여섯 명인가로 밖에 시작을 안 했던 회사거든요.
야, 네.
불과 한 이 년 전에.
네.
예.
참 재밌는 게요. 저거를 하시는 제가 그 우리 페이스북 친구들이 있는데, 형님, 내가 그랬잖아요.
음.
그 우리 어 이렇게 이강호님이라고 있는데, 이강호님 페이스북 친구인데 이거 굉장히 열심히 하세요.
네.
조홍준님도 열심히 하시길래 왜 이렇게 열심히 하냐고 제가 물어봤어요. 정말 궁금해서. 근데 자기 혼자 노는 게 아닙니다.
그렇죠.
친구랑 같이 그 하나를 그 만들어요.
네.
그러니까 자기 마, 그 사실은 담벼락에서 서로 그 친분했던 친구하고 그냥 그 얘기가 끝난 게 아니라 게임도 같이 한다.
네.
굉장히 매력적인 아이템이죠, 저게.
네.
예.
친구를 많이 끌어올수록 자기한테 코인이 더 많이 주어지거든요.
아, 네.
뭔가 아이템을 살 수 있는. 예.
무지하게 추천 날, 많이 날라옵니다.
근데 여기 보면요.
초대. 예, 예.
예.
여기 보면 이게, 이게 십 위까지지 않습니까?
예.
십 위까지 있는데, 여기 뭐 우리나라 회사는 여기는 없는 것 같아요. 우리나라 회사들은, 어, 우리나라 회사들은 앞으로 뭐 이런 것도 경쟁이 있다고 보십니까? 어떻게 보세요? 우리나라 회사들이 여기서.
경쟁 있죠.
그렇죠.
있어요?
저 충분히 있고, 저도 사실은 이 페이스북이 장차 일, 이 년 안에 우리나라 게임 개발자들이 굉장히 똑똑한 사람 많지 않습니까?
아, 네.
엄청나게 더 대단한 거 나올 거고, 저는 팜빌보다도 더 기발한 것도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아,
우리나라의 마인드라면.
알겠습니다.
예.
네. 자, 그러면 이제, 어, 요거는 이제 사용자 모임이니까 참조하시고요. 그, 지금부터 지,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프라인에서도 뭐 질문하실 분 손 들어 주시면 마이크 저희 갖다 드리겠고요. 지금 온라인 일단 질문. 어, 질문 많이 나왔네요.
어.
네, 자, 여러분들.
어이구, 질문이 왜 이렇게 많아?
자, 그, 우리가, 음, 그, 프랭크님 팬페이지가 뭔가요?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죠. 짧게 짧게. 네네. 네, 음.
팬페이지는 제가 참 어제, 지난주에 만났는데 유재석 씨의 팬 페이지를 만들었거든요.
네.
유재석 씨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거기서 좋아요, 의견 나누고 함께 만들 수 있는 그러한 페이지 공간입니다.
네네.
팬페이지 공간은. 예.
네네.
그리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레이디 가가라든가 오바마 이런 게 팬페이지 개념이죠.
네. 음, 네.
철저하게.
자, 정상무님, 소셜 네트워크에서도, 아, 그리고 여기 좋은 질문 하신 분들은요, 좀 좋은 질문이라고 말씀해 주세요.
예.
<laughs> 보내드리게. 네. 저, 그 정상무님, 소셜 네트워크에서도 진정 보안과 프라이버시를 우선순위에 놓을 수는 없는지요?
근데 소셜 네트워크라는 개념 자체가 내게 어느 정도 오픈된다라는 마인드입니다.
음, 네. 음,
보안이라고 하는 거를 지금 그 프라이버시에 대한 부분을 중요하게 생각하면 하는데, 결국엔 자기 걸 오픈 안 하면 다른 사람을 사귀기가 어렵죠.
음, 음,
그러니까 소셜 네트워크라는 개념 자체가 내게 오픈된다라는 거를 가정해 두고 하기 때문에 어 그걸 우선순위에 두기는 좀 어려운 것 같은데요.
음, 네.
예.
자, 그 다음에 장현우님께서는 기업, 기업 내에서 페이스북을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어떤 것이 있을까요?
기업 내에서, 그러니까 일단 전 기업에서요.
기업에서, 네.
아까 말한 기업에서 효과적으로 사용한다. 이게
마케팅, 오늘 우리가 지금 사실 그 페이스북 이용한 마케팅 얘기를 별로 안 했는데, 어떤가요?
예.
지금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페이스북을 마케팅적으로 많이 활용하고 홍보하고 뭐 이런 것, 홍보나 마케팅 이런 관점은 어떤, 어떤가요? 페이스북이?
이렇게 생각하죠. 기업에서 저는 그 지금 요렇 많은 분들이 좀 실수하는 게 뭐냐면은 우리 회사에서는 프로파일 그 프로필 페이지 하나 만들고 그룹 만들고 이렇게 한다는 전략보다는 각 직원들마다 프로필을 만들어서 하나의 어떤 페이지를 같이 협업해서 만들거나 그룹을 같은 개념해야지.
네. 음, 음, 네. 네. 아, 그러니까 페이스북 다운 어프로치네요, 그게.
예, 그냥 말 그대로 그냥 프로필을 하나, 우리 회사 프로필 하나 만들어 놓고, 제가 놀라운 거 하나 보고 있거든요.
아, 그렇지. 네. 아, 아, 네.
회사에서 프로필을 만드는 건요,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.
음, 음.
왜냐? 친구를 오천 명밖에 못 만듭니다.
<laughs>
근데 모, 모 회사들은 프로필을 그렇게 만들고 쓰고 있어요.
네.
제가 깜짝 놀랄 만한 회사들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
네, 네, 네.
오천 명 하면 그 회사는 이제 친구 추가를 못 해요.
아, 음, 음, 음,
그런데 그렇게 안 하고 개개인 직원들이 프로필을 만들고 팬페이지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함께 공유하는.
음, 네. 아, 음, 음,
왜냐면 팬페이지가 재미있는 게요, 혼자 만드는 게 아니라 여러 명이 관리자를 둘 수 있어요.
아, 네.
그러니까 여러 명이 같이 만들고 그 재미를 또 볼 수가 있죠.
아, 인간 향기도 나고.
아우, 나이스합니다.
그러니까 홈페이지 기존에 그러니까 이렇게 자기가 이렇게 우리 회사는 이런 회사예요라고 하면 회사 소개해서 하나 이렇게
예.
네,
만들어 놓듯이 그렇게 만들어서 고정적으로 하면 안 되고요.
네,
이 소셜 네트워크 속에서 회사를 홍보한다는 거는 철저하게 사람이 관리하는 거거든요.
음,
그러니까 그 회사를 누군가 대변할 수 있는 사람, 혹은 그 사람의 어떤 대변의 권리를 갖고 있는 사람이 정말 친구를 사귀듯이 또 하나 사귀어서 그 친구의 어떤 그 이 관계를 통해 가지고 회사 이미지를 높이고 그러는 거지.
네, 음, 음, 음,
그냥 뭐 회사의 뭐 좋은 이미지를 갖다 아무리 열심히 일방적으로 홍보를 한다고 해도 그걸로 어떤 효과를 보기는 어렵거든요.
네, 네.